보라색 공 모양 한 개는 주황색 원기둥 모양 몇 개와 같은지 구하세요. 저울이 두 개가 보입니다. 그런데 저울이 어느 쪽으로도 기울어지지 않았네요. 그것으로 우리는 이 저울들의 왼쪽과 오른쪽의 무게가 서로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저울을 보니 오른쪽에 보라색 공이 올려져 있고요. 두 번째에서도 오른쪽에 보라색 공 모양이 올려져 있습니다. 그러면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? 여기 왼쪽에 있는 무게와 두 번째 그림에서의 왼쪽의 무게가 서로 같습니다. 자, 우리가 아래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첫 번째 그림에서 왼쪽에는 초록색 상자 세 개와 주황색 원기둥 세 개가 있습니다. 이것이 보라색 공 모양과 같았고요. 오른쪽은 초록색 상자 네 개가 보라색 공 모양과 같았습니다. 그럼 보라색 공이 살짝 빠져도 여기 이 두 쪽의 무게가 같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저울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 양쪽에서 자, 초록색 상자를 빼내 보겠습니다. 세 개를 빼냈습니다. 그럼 오른쪽으로 기울겠지요. 그래서 똑같아지게 만들기 위해서는 오른쪽에서도 세 개를 빼냅니다. 그러면 그대로 저울은 수평을 이룹니다. 자, 상자 하나의 무게가 원기둥 세 개의 무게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사실로 두 번째 그림으로 가보면 상자가 네 개가 있습니다. 자, 상자 하나에 원기둥 세 개의 무게와 같고요. 여기도 원기둥 세 개, 이 상자도 원기둥 세 개, 이 상자도 원기둥 세 개의 무게와 같기 때문에 왼쪽에는 원기둥으로만 놓는다면 원기둥이 모두 열두 개가 놓입니다. 이것이 오른쪽에 있는 공 모양과 무게가 같겠죠. 따라서 보라색 공 모양 한 개는 주황색 원기둥 열두 개와 같습니다.